이 복음을 위하여 그의 능력이 역사하시는 대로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을 따라 내가 일꾼이 되었노라. 아멘. 오늘 이 밤 우리가 다시 한번 사명을 묵상하게 됩니다. 어떤 사람들은 사명을 크고 위대한 것이다라고 말하지만 주님이 우리 가운데 맡겨주신 사명은 그저 비밀을 아는 자로 사랑하고 화목하고 하나 되라 라고 말씀하시죠. 이 밤 가정예배를 통해 우리 가정이 주님의 비밀을 아는, 은혜를 사모하는 하나 되는 가정교회 되기를 원합니다. 그리고 그렇게 세워진 가정들을 통해 우리의 목장교회와 행복이 가득한 교회도 주님이 원하는 교회가 될 것입니다. 이 밤도 주님의 음성을 들으십시오. 하나님이 여러분의 가정을, 우리의 목장을, 교회를 새롭게 하실 것입니다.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그 주님의 음성을 듣는 밤이 되십시오.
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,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. 아멘. 하나님, 이번 한 주간도 믿음으로 달려왔습니다. 그러나 뒤돌아보면 사명자로 살지 못했음을 고백합니다. 절망했고 실망했고 그래서 종종 언어로 사람들의 마음을 아프게 했음을 고백합니다. 그러나 주님, 오늘 이 밤 다시 한번 주님 앞에 섭니다. 우리의 사명을 기억하며 누군가에게 힘이 되는 사명자가 되게 하옵소서. 이 밤도 사명 붙들고 살아가는 영혼에게 위로와 평안과 동행으로 함께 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. 아멘.